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하는 게 좋은 거야.
네, 별내학생교회 친구들 안녕.
안녕.
자, 여러분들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저희가 원래 이 시간에 방송 안 하는데 깜짝으로 라이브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코로나 4차 대유행이 시작되어서 원래 저희가 안식일 오후 2시마다 모였잖아요. 이제 그게 온라인으로 다시 바뀌게 됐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근데 그래도 저희가 가만히 있지 <laughs> 뭐 하신 거죠 방금?
유후,
혹시 트와이스 따라 하신 건가요? 네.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런 나쁜 환경 속에서도 여러분들과 만나기 위해서 이 온라인 라이브를 준비했습니다.
라이언, 라라 라이언.
언제 온라인 라이브가 진행되는 거죠?
내일 오후 2시 여러분 링크 보내줄 테니까 꼭 들어와서 저희들과 함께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참고로 이거는요, 저희 오전 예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미리 찍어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내보내는 거지만 이거는 정말로 라이브입니다, 여러분들.
생 라이브.
그래서 방송사고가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몰라요, 여러분들.
맞아요, 여러분.
맞아요.
그래서 항상 긴장하시고 시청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지금 저희 기술진들 잠깐 우리 여기 와서 고생하고 있는 친구들 있어요.
우와.
여러분 진짜 진짜 이 라이브 여러분 박수 좀 쳐주세요. 있는 그 자리에서.
네.
오, 감사합니다.
우와.
리언이, 채민이, 준서 안녕하세요 해주셨는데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뭐 길게 할 건 아니고요. 저희가 내일 이제 처음으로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벤트 잠깐 소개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준하쌤이 이벤트 혹시 알고 계신가요?
이벤트요?
네.
전도사님이 소개.
네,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지금 바로 잘 들어주세요.
네.
잘.
네, 잠깐 교회 못 가면 뭐하니 한번 틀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4차 대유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오행시죠? 사행시가 아니라 오행시.
네, 4차 대유행.
대유행.
네, 4차 대유행으로 오행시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셔서 카톡으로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저희가 내일 라이브 방송 때 그걸 소개해드리고 또 센스 있게 또 재밌게 하신 분들에 대해서 시상, 저희 기프티콘이죠.
네.
엄청난 선물들이 준비되어 있어서 그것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4차 대유행 오행시는요, 지금부터 사전 이벤트로 진행될 예정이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주셔서 전도사님들이나 아니면 저희 선생님들한테 카톡이나 문자로 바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잘 기억해놨다가 내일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또 이벤트 한 가지 더 소개해드릴게요. 내일 무슨 이벤트가 있냐면 출석 체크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2시, 오후 2시에 라이브 시작한다고 했는데 그때 들어와서 출석을 이렇게 출석 체크 쳐주시면 이 룰렛 같은 거 돌려서 여러분들 추첨을 통해서 정말 어마어마한 선물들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리언이, 준서, 채민이 지금 들어왔는데 또 다른 분들 들어오신 분들 있으시면 채팅 쳐주시고 저희 이벤트 하나 해도 될까요? 간단하게? 채팅 이벤트 지금 간단하게 지금 번개로 들어오신 분들 댓글 쳐주시면 하겠습니다. 저희 그러면 별내로 이행시 여러분들 여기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아, 네네.
아니요, 아니요. 별교.
아, 별교, 아.
네, 별교를 해야죠. 별교. <laughs>
네, 별교로 이행시 아무거나 제일 빨리 쳐주신 분들께 기프티콘 바로는 아니고요. 내일 해지면 싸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오전 예배도 저희가 출첵을 하잖아요. 그 오전 예배 때 출첵을 하는 사람이 오후에도 또 와서 출첵을 했다. 그러면 더,
아, 그럼요. 이름이 두 번 들어가죠.
네, 그러면,
네. 뽑힐 확률이 묻고 더블로 가는 그런, 네, 묻고 더블로 갑니다.
네, 더블로 갑니다. 네.
아셨죠? 네. 그래서 뭐 혹시 준하쌤 우리 친구들한테 한마디 하실 거 있으신가요?
네, 내일 2시에 꼭 만나서 즐거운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많이 참여해주세요.
네. 아, 그리고 참고로 이 활동을 진짜 재밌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야 돼요. 저희만 떠들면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댓글로 이렇게 쳐주셔야 되는데, 우리 이때 지금 이 시간 리현이가 별교로 이행시
맞아요.
오! 오, 안리연!
참여해 줬습니다. 네, 우리 제가 운 띄워드릴 테니까 우리 나라쌤이랑 준하쌤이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별,
별내교회
별내교회
교.
교과 선생님들 존잘 존일.
교과 선생님들 존잘 존예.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인정하는 부분이고요. 우리 효주도 지금 이행시 해줬는데, 별내에서 가장 재밌는 교회는 별내교회다.
인정.
아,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오.
원래 교회가 우리 교회밖에 없습니다.
네.
네, 아무튼 네, 이렇게 하고 오늘은 이제 라이브 방송 이렇게 한번 저희가 테스트 해볼 겸 한 거고요. 내일 또 다시 돌아올 테니까 내일 또 오후 2시죠. 오후 2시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지금 방금 안 들어온 친구들한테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소개 부탁드립니다. 내일 몇 시라고요?
오후 2시입니다. 네, 여러분들 그러면 그렇게 알고 계시고 특별히 내일 또 특별 게스트, 어마어마한 분들 저희가 모셨어요.
네.
여러분들 엄청, 엄청 좋아하실 거고 특별한 게스트들 모셨으니까 내일 많은 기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인사할까요?
네.
네, 그러면 내일 만나겠습니다.
안녕. 내일 만나.
안녕.
샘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